자, 여러분의 당구 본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변호사의 정보를 투명하고 상세하게 확인할 수 있는 법률 서비스 플랫폼 로톡과 함께합니다. 그리고 또 더보기란을 보시면 변호사 상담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와, 잠시만요. 오십 퍼센트요?
네.
아, 예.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직업병인가 봐요.
어.
제가 어릴 때부터 지나가는 간판 보고 늘 제 작곡하는 연습을 했거든요.
음. <laughs>
진짜 이십 대 때부터.
어. 간판을 읽으면서
이거를 보는데 멜로디가 계속 떠올라.
어떤 멜로디요?
어제 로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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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호사가 필요할 때 로톡 로톡 뭐 이게 계속 떠올라 이렇게 어, 멜로디가.
오! 어. 어, 역시
음.
오, 지금 멋있어 보인다.
노래 너무 잘, 너무
아이.
이제.
멋있었어요. <laughs>
오빠 당구 칠 때는?
본 경기 쓰리 쿠션 경기로 진행될 거고 PBA 룰과 동일하게 뱅크샷은 이 점입니다. 칠 점 내기고요.
네.
그리고 칠 판 사 선승입니다.
음.
만약에라도 삼 대 삼 동점을 갔다면 결승전은 오 점.
아, 좋습니다. 아, 지금 기회 있습니다. 일산 이 등분과 교체할 시간 드리니까.
어, 일 등을.
아, 저희가 말이죠.
네, 네.
응.
오늘 친구야 찬스가 있습니다. 어, 두 분이 치시다가 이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 친구가 더 잘 친다
음.
음.
했을 때 친구야 찬스를 쓰시면은 저기 일산 남바 투께서 대신 쳐주는
네.
<laughs> 네.
그런 찬스가 있고요. 이 찬스는 딱 세 번 있습니다.
일 등, 삼 등 갔는데
네.
음.
굳이 이 등을 볼 필요가 있나 싶은 하나, 둘, 화이팅!
아, 화이팅! 아,
와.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화이! 뭐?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좋습니다.
우리가 하고 싶어서 한 거다.
유티비에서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프로페셔널하게 가위바위보입니다.
음.
대표 앞으로.
너무 프로페셔널해.
저 목 낼게요. 네.
자, 가위, 가위, 보!
야, 가위바위보는 진짜 잘한다.
우와, 잘한다. 네, 초구 진행해 주세요.
네. 저분이 나온 건 기선제압을 하겠다는 얘기네.
음. 와.
빌린지.
아, 좋습니다.
어, 뒤로 도었군요.
그 먼저?
오호.
나 먼저?
아, 공이 어렵네.
<laughs> 앉아 계셔.
아, 공이 어렵네. 저기, 저기 비켜나갈 공.
그러면
아, 이게 적응이 안 되네.
<laughs> 자, 옆으로.
자, 좋습니다.
나이스! 일 점.
이게 내, 제가 치면 밀리는데 가영씨가 치면 안 밀려요.
<laughs> 스트로크의 느낌이 달라서 그런 것 같아요, 각자.
그러니까.
자, 앞으로 돌려치기. 자, 뒤로 돌아 나가죠. 아쉽습니다.
이야.
아,
일 득점.
진승우 씨.
야, 찬스 왔다.
이 점제죠?
네!
네, 뱅크샷은 이 점입니다.
뱅크샷은 이 점입니다. 어, 스트로크 일산 카스테라!
와.
일산 카스테라! 아, 아쉽습니다.
어, 어, 까비, 까비.
사실 방금 같은 스트로크는 우리 김프로님이 보셔도 아실 거예요.
어, 진짜 좋았어요.
좋았죠?
음.
좋죠.
어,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부드러웠죠.
음.
괜히 카스테라가 아니에요.
<laughs>
아, 어렵구만. 팁을 이렇게.
오, 좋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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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
와.
아, 뱅크샷 아쉽습니다. 혹시 일산 넘버원 팀은 평소에 뱅크샷을 좀 즐겨 치시는 분이신가요?
아니요, 뱅크 잘 안 쳐요.
알겠습니다.
<laughs>
따박따박 일 점도 중요하죠. 어?
아.
어?
아.
아, 큐미스가 났어요.
아. 어.
초크칠을 잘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럼 마이너스 일
빡이 있나요? 아, 빡은 없습니다. 네.
음.
자, 파울은 쓰리 쿠션 경기에서는 파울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네.
네.
파울을 했어도 뒤로 갈 점수가 없는데 뭐.
네. 우리 김가영 프로님이 칠 때 이렇게 너무 조용하면 금방 끝나요.
응.
괴롭혀야 됩니다. 공 돌았습니다.
와, 어.
와.
아, 아깝입니다.
어, 진짜 아까비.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좋았습니다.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좀 어깨에 힘 좀 빼.
진승우님. <laughs>
저 자세 탐나는데. 한번 따라해볼까?
탐나, 탐나는 자세.
자, 또 한 번 시도해봤습니다만,
와, 횡단, 아.
요염해, 요염해.
아쉽습니다.
키스가 났죠.
아니, 이게 자세가 정확하게 어떤 느낌이냐면 보통은 이렇게 하는데 살짝 이렇게 빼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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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laughs> 엉덩이 살짝 빼고.
어, 이게 신기한 자세야.
<laughs> 이렇게.
네, 진짜, 진짜.
오늘 이겨버린 다음에 아주 코를 짓눌러 주세요.
<laughs>
오, 이 뭐야?
요, 오,
어,
헐.
오, 이런 길이,
이게 무슨
나이스!
이런
리버스죠?
와.
맞니? 맞니?
우와.
맞니?
오늘 저 춤이 왜 안 나오나 했어요.
저 종종걸음. 저 춤 제목이 뭐예요?
좀.
모르겠습니다.
몰라요.
확실히 호감은 아니에요.
자.
자, 제 멘트 흔들리지 않고 득점!
나이스!
자, 이 연속 득점입니다.
와. 삼 점.
오, 샷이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사실 뭐 가영 씨한테 다 배운 거라 보면 되죠. 가영 씨 치는 거 보고 다 이제 습득하고 있어요.
어, 왜 이거야?
언젠간 가영 씨 누르려고, 누르려고.
예? 예?
언젠간 가영 씨 누르려고 내가 다 내가 습득하고 있다고.
꿈은 누구나 크게 가질 수 있습니다. 자유입니다. 좋습니다.
아,
아, 조금 짧아 보여요.
오!
짤, 짤, 짤.
와.
야, 이건 또 안 밀리네.
아쉽습니다.
네.
자, 연속 득점 축하드립니다.
자, 현재 삼 대 영.
음, 이렇게 테이블 있잖아요. 이렇게 서 있는 거 있잖아요.
김무아님.
이거는 무조건 회전 다 주고 쳐야 돼요. 절대 안 밀려.
아,
각이, 각이 이렇게 돼 있으면 절대 안 밀려요. 이렇게 됐을 때 많이 밀리는 거고,
그러니까, 아, 그렇네.
여기 집중 좀 해주세요.
맞네, 맞.
이럴 땐 절대 안 밀려요.
여기 당구 쳐요.
네네.
자, 뱅크샷입니다. 신중한 뱅크샷!
오! 오!
아쉬, 아쉬워요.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어, 그래도 멋있었어요.
아, 우리 김프로님.
어려운데, <laughs> 진짜로.
진짜 어렵네.
자, 회전 리버스입니다.
와.
안으로 넣겠다는 건데요!
와.
너무
대단한
와.
아깝다. 어, 계속 빠져.
초이스. 아주 공 선택이 훌륭합니다.
야, 저걸 어떻게 치나.
아, 아.
어, 어, 깜짝이야. 내가 수비하고 오빠가 공격하면 되겠다.
아무것도 못 봤어요. 아무것도 못 봤어요.
와, 어떡해.
아니, 이, 야, 이 정도, 이 정도면 이 등
친구야 찬스 있는 거 아시죠? 친구야 찬스.
아.
불러? 불러도 될 것 같은데.
자, 제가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두 분 다. 전혀 문제 없습니다.
<laughs>
아무래도 좀 긴장이 되다 보니까 이 스트로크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음, 맞아요.
네.
오,
아이, 밀렸다.
아, 또 우리 누님께서 네,
김가연 선수께서 직접.
역시.
직접
진짜, 아니, 나는 가영
축구치 잘하고 있어.
네.
씨가 엄청, 엄청나게 자상하세요.
엄청 자상해요. 그거는 가까운 사람들 아니죠.
왜 말꼬리를 흐려요?
정말 자상한 분이에요.
말꼬리를.
이렇게 큐미스 한번 더 나면 이건 작전이거든요.
정말 자상한 분이에요.
침 발라놨어요, 사실.
네.
침 발라놨어.
좋습니다.
용.
자, 키스 살짝 놔주고, 아,
오, 어,
아, 아, 아쉬워.
한 번 더. 아, 아쉽습니다.
저죠.
사실 말이죠. 어. 프로님을 상대로 대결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긴장되고 위축될 수밖에 없어요. 득점하는 것 자체가 어렵습니다, 사실은. 자, 리버스 회전 좋고요.
와우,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이거.
자, 너무 깊숙하게 들어가면은 그대로 나올 수 있어요.
톡, 톡.
아,
나이스.
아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성공합니다.
와, 사 점.
좋습니다.
와우.
와.
아주 아쉬워요. 아깝습니다.
어.
어, 찬스 왔습니다.
자.
아이쿠, 큰일 났다.
찬스, 찬스, 찬스.
이거 친구 찬스 한번. 어, 좋습니다.
어, 네.
친구 찬스.
야, 누가 봐도 애매한 공인데 이걸 친구 찬스를.
와, 큰일
그것도 일 등, 이 등한테.
진짜 어려운데?
어, 진짜 어려운 거지.
아.
근데 이 등 그 실력 궁금하긴 하다.
<laughs>
아니, 이게, 이거를 먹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못 먹더라도 자세나 스트로크 이런 느낌 보면 어느 정도 치는지 알죠?
음. 아.
맞아, 맞아요.
그쵸, 그쵸. 자, 과연.
아, 일, 일 번이랑 자세가 똑같네요. 일 번이랑 자세가 똑같네요.
오!
어!
오!
아, 이거 이 그러면 안 되겠는데?
어!
아쉽습니다. 잘 봤습니다.
아, 잘 봤습니다.
자,
친구 찬스는 앞으로 두 번 더 나와 있지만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요.
아, 이, 안 되겠는데.
안 되겠는데요. 안 되겠답니다.
좋을 것 같은데?
자, 아, 아, 아쉽습니다.
아, 아깝다.
어.
찬스! 찬스.
<laughs>
공, 예, 좋아하는 공 나왔습니다.
아, 부담되네.
좋아하는 공.
즐겨치는 공이죠. 뒤로 돌려치기.
그렇죠.
좋습니다.
아!
아, 키스가 웬 말입니까?
아. 음, 아쉽네요.
아, 안 따라주네.
너무 아쉽습니다.
아.
죄송한데요. 같은 팀 표정이 안 좋아요. <laughs> 어떻게 원 찬스인데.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죽지 마십시오.
아, 좋다.
야.
잠시만요.
나이스!
아.
오 점.
역시는 역시입니다.
아.
자, 들어돌려치기.
오.
아, 키스가 나고 말았습니다.
아.
휴. 자, 또 어떤 카스테라 샷을 보여주실지.
자, 천천히 꼼꼼히 생각하시고 치시면 됩니다.
음.
좋아
오, 됐다.
오, 오!
보여요.
나이스! 일 점.
아, 이제 이미지 회복하신다, 이제.
오, 나이스.
아, 스트로크 자체가
와!
아, 부드럽다, 부드럽다.
오, 일 등, 일 등, 일 등!
어, 일 등.
와! 야, 바, 방금 스트로크 보니까, 야, 일 등 다르네.
기세가 보이고 있네요. 음.
네.
어, 진짜요.
와. 순위가 변동성이 크네요. <laughs> 계속 바뀌네요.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근데 말이죠.
네.
혹시 압니까? 정말 일산 넘버원, 일산 넘버 투일지?
음.
아니, 근데 이제 긴장 풀리신 것 같아요.
음.
네, 제 실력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얇게?
아, 맞은 듯 안 맞은 듯 아쉽습니다만 스트로크 정말 좋았습니다.
오? 와. 와.
이득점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네요.
와. 명예회복을 하셨어요.
뱅크샷!
우와!
아,
다행이다.
아깝습니다. 진짜 아깝습니다.
요.
오, 이건 무슨 스트로크죠?
오? 오? 아. <laughs>
본인도 어이없는 거지. 어, 왜 이쪽으로 가지?
어, 내가 뭐 했더라?
뒷공이 안 좋아, 근데.
아, 두께 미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까? 아쉽습니다.
진짜 어렵다, 이거. 이거 미... 아, 그렇게 치는구나.
우와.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아, 이연타 키스. 자, 아, 아쉽습니다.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짧습니다.
치기 전에 고, 고개를 갸우뚱을 하셨는데 아마 키스를 우려한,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아, 그때 또 얇게 쳤더니 아, 아쉽습니다.
네. 회전을 좀 더 썼어요.
아, 이거 어려운데.
음.
오빠 대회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으로 봐야 돼요.
진짜? 그래? 그까지?
끝까지.
오빠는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니, 그까지 상상을 안 해봤는데, 세븐까지는?
힘중한.
어, 세븐. 그냥 자연스럽게 치면 세븐으로 맞아요, 오빠. 편하게 치세요.
자, 번개, 셋, 넷, 다섯,
갑니다.
돼?
여섯, 일곱!
일곱.
좋습니다.
우와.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와.
<laughs> 가영이 말을 잘 듣자.
아, 대박.
이것도 알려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아니, 이거 알지.
어, 이거.
이거 알지.
이건 아신대요.
아,
<laughs> 이건 안 돼.
<laughs>
지켜보겠습니다.
오. 어, 오.
아, 좋은 시도였지만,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빠. 그 세븐 멋있었어요.
아, 좋습니다.
음.
아, 세븐까지 바라본다.
<laughs> 자, 김무아님.
어, 간결한 스트로크 좋습니다.
Good shot.
오.
나이스!
나이스!
와, 오, 멋있어요.
자, 당구 별거 없습니다. 자신감 있게 치시면 됩니다.
음.
실력이 지금 반도 안 났거든요. 자, 큐를 살짝 들어갔습니다. 자, 살짝 끌어서
와, good shot, good shot, good
오.
스, 스피드가
shot, good shot, good shot.
커브를 쳐서 나야.
아!
커브를 쳐서 나야.
아!
진짜 아깝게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아쉬워요.
빠졌다. 너무 너무.
너무 아까워요.
아, 진짜 아깝다.
<laughs>
오빠, 더블을 칠까요?
음.
앞돌리기를 칠까요?
나는 더블, 앞돌리기 이게 너무 자신 없어서, 너무 붙어 있어서.
그럼 나도 더블.
더블! 내려갑니다. 아! 아! 아쉬워요.
깻잎처럼.
아, 몇 번 이렇게 말씀드릴 거야. 시합 때 이러면 진짜 화나는데.
<laughs>
아쉽습니다.
야, 시합 때는 야, 살벌하겠다.
진짜 이렇게 말. 네.
자, 넘버원 김무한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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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돌려봤습니다만 아쉽습니다.
오.
회전이, 음.
결코 쉬운 공이 아니었습니다.
어, 끝났네? 끝났네? 아, 끝났습니다.
<laughs>
끝났습니다. 잘 쳤습니다. 바로 가야 되는구나.
보통 이러면 빠지거든요. 한번 보겠습니다.
요, 짤? 어? 아, 아, 빠졌다.
아, 이런 망신이
바로 빠졌다.
헤헤.
있습니까?
빠졌다.
<laughs> 와, 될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자, 부드러운 스트로크. 아, 아쉬워요.
음.
야, 잘 안 쓴다.
오, 뒷공이 어려워요.
어.
그러나
그러나 나 김가영이야.
<laughs>
그렇죠.
자, 과연 코너까지 잘 넣어서, 잘 넣어서 그대로 득점에
오, 오, 오.
아이고야!
나이스. 칠 점.
성공합니다.
아, 일 세트.
자, 이렇게 해서 일 세트 김가영 프로가 획득을 합니다.
오예. 오예.
자, 일 세트 김앤육 팀 승리.